데뷔 후 인성 논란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었던 지수는 오히려 싹싹하고 밝다는 미담이 줄을 이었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 역시 맏언니답게 한 명 한 명 잘 챙겨줄 뿐만 아니라 스태프들까지 잘 챙겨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데뷔 전 지수는 어땠을까요? 한 커뮤에 지수 동창생이라고 밝히며 학창시절 지수의 인성에 대해 모두 폭로했는데요. 먼저 김지수랑 같은 중학교 나왔는데 그때도 눈 진짜 크고 예뻤음, 친언니도 조네라고 말하는 중학교 동창생. 떡잎부터 남달랐던 지수 미모 역시 논란의 여지가 없죠. 그리고 성격은 어땠냐는 질문에 가장 먼저 착했다고 말하며 한 일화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당시 작성자와 사이 안 좋은 애들이 험담을 하고 다녀 다 안 좋게 봤었는데 지수는 유일하게 먼저 말을 걸었던 친구라고 하는데요. 정말 어릴 때부터 마음씨가 너무 고운 것 아닌가요? 다른 중학교 동창들 역시 진짜 착했다. 이런 애들이 잘 되면 진짜 반갑고 기분 좋다. 착하고 교우관계 원만한 데에다가 밝고 유쾌하기까지 한 친구다라고 잇따라 미담을 밝혔는데요. 같은 학교 동창생 외에도 지수와 함께 와이지 연습생을 하다가 다른 기획사로 간 연습생에게 보낸 지수의 문자도 큰 화제가 됐었죠. 땡땡아 너무 고마워, 잘 지내지? 힘내고 날 잡아서 꼭 보자 라고 말하며 잊지 않고 응원해주는 따뜻한 지수. 아무리 봐도 미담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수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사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과거 브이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장 좋아하는 숫자를 묻는 질문을 받자 지수는 곧바로 손가락 네 개를 가리키며 사라고 대답했는데요. 지수는 사를 꼽은 이유에 대해 어렸을 때 다들 사를 너무 싫어해서 사가 불쌍해 보였다라고 대답했는데요. 여기서 지수의 인성을 느낄 수 있죠. 소외된 친구도 모자라 소외된 숫자까지 챙기는 지수. 또한 이와 마찬가지로 지수가 나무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 년 동안 꽃을 피우기 위해 고생한 나무인데 사람들은 꽃만 좋아하고 꽃을 피운 나무에게는 신경을 쓰지 않고 외면당해서 라고 말하는데요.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답변이라 놀라웠습니다. 외면당하는 것에 있어 결코 지나치는 법이 없는 지수의 따뜻한 인성을 많은 사람들이 본받아야 될 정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미모며 인성이며 완성 그 자체인 소스윗 지수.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또 지수의 어떤 미담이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블랙핑크의 미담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